5백 공략은 사실 정말 간단해요. 깔끔! 노미니 터치로 잘 안 쓰잖아 이제. 선, 선, 선. 오케이.
Nope.
호! 그때는 그 표정 하던 때 아니지. 그때는 이제 방송보다는 프로게이머 원창현이어가지고.
Nope.
이거 들어가던데 손흥민은? 이거 뭔 터치야? 에우세비오! 와!
Nope.
올해 안에 잠잠해지지 않을 것 같아. 아, 베르너 뭔데 저거? 아, 그렇지. 진짜 좀 당황스럽긴 하네.
Nope.
와. 아니, 뭐 알아서 맞거든. 뭐 비에이라가 사귄 것도 있지만 뭐 알아서 다 하니까 내가 할 게 없어. 빌드업이 그러니까 다른 의미로 어렵잖아. 패스가 많아지면 미스가 나는 게임이고 롱패스를 정확한 게임이라. 와, 씨. 뭐? 야, 누구 하나 여러분 누구 하나 사자. 아, 근데 팀이 너무 지금 완벽해가지고. 마라도나 가라고? 원톱에 인자기 가자고? <laughs> 띠에리 앙리? 뭔가 내 심장을 울리는 애가 없네. 차범근 한번 써볼까? 스탯은 완전 합격점인데 뭐야, 펠레보다 차범근이 빨라? 와, 차범근 거의 펠레급이네. 차범근 간만에 달려볼까? 아니, 스탯이 너무 너무 좋게 나왔는데 차범근? 차범근이 포도네 크포 느낌이라고요? 아, 한번 써보자. 궁금하다 갑자기. 오케이, 차범근 한번 써볼게. 원톱은 좀 애매하고 요렇게 가면 되겠죠? 이미 스탯이 이미 너무 산데? 민첩 밸런스가 110까지 가네. 속가 110 넘고 말레 먹으면은. 근데 LF는 윙어는 아니니까 한번 써볼게. 어떤 느낌인가 한번 훑어볼게요. 오른쪽이 낫나? 와, 근데 손흥민 차범근 또 기가 막히네. 쏜차 투톱 뭔가 느낌이 있는데? 차범이 침투를 안 한다고? 그러니까 약간 LF면 됐지. 아, 차범근 이거 좋아? 아, LH구나. 오! 야, 사브 괜찮은데? 조금 과한 패스였는데 거의 부장님급으로 밀어드렸는데 이거 사브 괜찮네. 놀래고 있다는 거지. 야, 드리블 붙어버리네. 사브! 와, 7등! 오랜만이다. 뭐야? 아하. 깨끗! 바로바로 튀어가지 못하네.
Nope.
아, 칸. 아, 위로 때리는 거네. 와, ZD가 들어간다고 이거?
Money for living. I ain't forgiving of what you've done. I ain't got no reason for thinking. I'm just doing what I've always done. I'm gonna take you down. I'm gonna take you where you don't know where you are anymore.
와, 갔다리, 씨.
I'm gonna take you down. I'm gonna take you where you don't know where you are anymore.
잘한다, 고은이. 미스. 와.
What I know,
아니, 이거 뭔가 수비가 이상해.
searching for a mission, life's no competition. It has no definition, no, no, no. No blind faces follow my vibes, just stay mellow. You can take what I know. Searching for a mission, life's no competition. It has no
Nope.
와.
definition, no, no, no. No blind faces follow my vibes, just stay mellow. You can take what I know, no, no, no.
나이스. 오. 깔끔.
Nope.
아, 이거 잠깐만요. 게임을 자꾸 흰다리가 나와.
Searching for a mission, life's no competition. It has no definition, no, no, no. No blind faces follow my vibes, still stay mellow.
야, 이걸 질 뻔했다고? <laughs> 이렇게 보니까 되게 억울할 뻔했네. 이걸 질 뻔했네. 진짜 괜찮네. 근데 이거, 아니, 차범근이 진짜 좋아. 야, 차범근은 진짜 1대장 팀에서 그냥 은카 달고 40억 주고 쓰면 쓰겠는데, 이거는? 이거 진짜 40억 주고 쓰면 쓰겠어. 말렙 이거죠. 케미 다 받으면. 거의 준 에우제비오네. 야, 이런 느낌 아니냐? 맞죠? 맞죠? 메인 스탯 따라가네.
제가 볼 때 차범근은 진짜 강추할게요. 정말로. 아니 약간 이게 사실 하차범근도 좋았는데 약간 빨라지면 빨라지면서 느낌이 확 산다. 빨라지고 더 단단해지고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완전 추천할게요. 이렇게 보면 얘가 더 좋거든요. 근데 얘도 어차피 3카까지는 강화를 좀 시킬 수가 있으니까 저는 이왕이면 LH, 추가적으로 LH가 가성비는 조금 아쉬울 수 있겠지만은 그냥 이거 좀 자꾸 이런 식으로 리뷰를 하게 되는데 뭐 보이지 않는 뭔가가 있나봐. 합본보다 차붐이 더 날렵하고 움직임이 더 좋아요. 얘 안 움직인단 말이야. 근데 얘는 엄청 잘 움직이네.